안녕하세요. 저희는 자가드 팀이라고 하고요. 저는 자가드에서 리더 겸 드럼을 맡고 있는 안상원이라고 합니다. 부산 사투리로 드가자.
보컬과 추임새 이런 걸 맡고 있는 유형빈이라고 합니다.
기타를 맡고 있는 진종현입니다.
베이스를 맡고 있는 박태하라고 합니다.
피아노를 맡고 있는 김예원입니다. 어릴 때부터 이제 교회를 다니다 보니까 음악과 많이 밀접해 있었고 악기와 많이 친밀해질 수 있는 기회들이 많았어요. 자연스럽게 음악의 길로 접어들게 된 것 같습니다. 3년 정도 서울 생활을 하다가 작년에 부산에 내려왔는데 제가 그때 슬럼프가 좀 왔었어요. 저기 드럼 치는 교회 오빠를 만났는데 네가 음악을 안 하면 너무 슬플 것 같다 말을 해줘가지고 이제 옆에 종현이랑 태하 오빠도 만나게 되고 또 형빈이 오빠도 만나게 되면서 팀을 꾸려나가게 됐습니다.
자이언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자이언티랑 이하이 되게 좋아해요. 왜냐하면 음악도 되게 멋있는데 사람 전체의 그런 분위기가 멋있는 느낌? 저는 약간 그런 거를 되게 추구하거든요. 멋짐이라는 거는 어떤 사람이 뿜는 바이브? 이런 게 되게 멋있는 거죠.
뭔가 저에게 되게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걸로 돈을 벌기를 시작을 했고, 그리고 이걸로 제가 이제 전공을 하게 돼서 열심히 또 이렇게 살게 됐는데, 저에게 음악은 뭔가 저를 보여주기 가장 좋은 그런 수단인 것 같아요. 초중고등학교 때 내성적인 스타일이었는데 또 제가 기타를 칠 때가 가장 재밌었고, 그러다 보니 뭔가 되게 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그렇게 형성이 됐고, 그리고 또 없으면 되게 힘들 것 같아요. 슬럼프가 실제로 온 적이 있었는데 그래도 기타는 계속 쳤었던 것 같아요. 네.
되게 고마운 동생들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제일 맏형이지만 제일 못난이에요. 리더님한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진짜 음악을 하면서 엄청 힘든 순간이 있었어요. 그때 저한테 5만 원 딱 쥐어주면서 저녁밥 사 먹어라 이렇게 해주더라고요. 그냥 그거 하나가 되게 너무 고마웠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 밥 샀어요.
그 유행에서 벗어나서 뭔가 다른 공연이나 음악을 접하다 보면 자기가 원하고 여러 가지 색깔 또 분위기를 갖고 있는 팀들이 부산에 매우 많기 때문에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좀 힘있고 신나는 음악, 저희 음악을 통해서 힘을 얻어갈 수 있는 그런 음악을 하는 팀이 되고 싶습니다. 저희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께 저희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열심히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희 음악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자가드였습니다.